칠지공양이라는 건 뭐냐면 일상생활에서 공덕을 쌓는 방법이에요. 일상생활에서 업장을 제거하고 공덕을 쌓는 방법. 이 칠지공양을 자꾸 염송을 해주란 말이지. 그러면은 저절로 여러분들 공덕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칠지공양법을 이렇게 칠곱, 일곱 가지 방법을 어디 이제 뭐 현교에서도 중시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한 번씩 이제 읽어주란 말이죠. 이제 읽어봅니다. 신구의 셋을 다 바쳐 공경에 예배합니다. 안과 밥과 비밀의 세 가지 공양을 올리옵니다. 공양도 세 가지 공양이 있다고 했어요. 안, 내공, 외공, 비밀공. 또 모든 서원의 태설과 제장을 낱낱이 참회하옵니다. 위엄린 비밀 진언도를 닦고 익힘을 함께 기뻐하옵니다. 중생을 성수 해탈시키는 비밀 법륜을 굴려주시기를 청하옵니다. 열반에 들지 말고 영원토록 세간에 머무시길 청하옵니다. 깨달음 공덕의 진수를 중생의 행복에 모두 회향합니다. 건강의 진실한 이치를 모두가 깨치게 하옵소서. 이와 같은 칠지공양법을 여러분들이 이제 수시로 염송하시라. 자, 그 다음에 봅시다. 사무량심. 여러분들 사무량심을 기초로 여러분들 마음의 상태를 알 수가 있어. 여기를 읽었는데 마음이 거리낌이 없으면 사무량심 된 거고, 이게 안 돼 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마음에 문제가 있어요. 다 모든 중생들이잖아. 나보다도 모든 중생들 안락과 안락 원인을 영원히 누리게 하소서. 괴로움과 괴로움 원인을 영원히 여기게 하소서. 즐거움에 머물며 영원히 여의치 않게 하소서. 이게 안 되지. 우리, 우리 한국 사람들. 다른 중생들이 즐겁고 잘 되면 어때? 좋아요. 어, 그럼 돼. 근데 일부 딱 두 사람이 여기서 저 배가 아파한 사람이 있어. 딱 두 사람. 어. 이게 진짜 다른 사람의 주변 동명, 도반, 특히 도반이 잘 된 걸 막 너무 좋아해야 되는 거예요. 도반이 뭐 좀, 뭐가 좀 경계에 이루었다 그러면 너무 시탄탄해져야 돼요. 막 배가 아파버리면 안 된다는 거야. 여기서부터 다른 데 찾으려고 하지 말고 또 분별심을 버리라. 모든 중생들이 멀고 가까움을 따지는 자꾸 분별심을 여러분 하려고 하지 뭐든지 그냥 보리심 돼서 하면 되는데 막 이거 따지고 저거 따지고 막 그냥 가깝다 멀다 좋다 나쁘다 막, 응? 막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보리심을 하란 말이지. 여러분 손해 본다. 그 손해가 아니란 말이지.
손해본 거 아니라고. 여러분 손해가 본 것은 이득이 오히려 공덕을 쌓는 겁니다. 근데 손익 계산하고 뭘 하려고 하면 되는 게 하나도 없지. 여러분들은 망친 거예요. 손익 계산을 하지 말고 보리심을 하란 말, 뭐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힐링도 마찬가지고. 손익 계산으로 따져가지고 힐링하려고 하지 말고 진짜 어? 보리심으로 하게 되면 치유도 빨리 되고 여러분들 얻는 게 더 많아. 나중에는 결국.